불꽃야구 경기를 TV로 볼 수 있게 됐습니다. 지난 9일 스튜디오 C1 측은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불꽃야구 시즌 두 번째 직관 예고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때가 됐다는 말과 함께 시즌 두 번째 직관이다. 6월 22일 오후 2시 고척 스카이돔이라고 알렸습니다. 이어 해보고 싶었다. 불꽃 라이브 생중계하겠다. 6월 22일 오후 2시 SBS 플러스라며 TV 생중계 소식을 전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현재 스튜디오 C1은 최강야구를 둘러싸고 JTBC 측과 법적 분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JTBC는 스튜디오 C1과 장시원 PD를 저작권법 위반, 상표법 위반, 업무상 배임, 손괴 및 업무방해 혐의로 고소했습니다. 또한 스튜디오 C1이 유튜브를 통해 불꽃야구 에피소드를 공개할 때마다 저작권 위반으로 신고하고 있고, 이에 불꽃야구는 1회부터 5회까지 모두 삭제된 상태입니다. 한편 9일 공개된 불꽃야구 6회는 최초 공개 14분 만에 시청자 수 10만 명을 넘겼습니다. 최고 동시 시청자는 21만 4,600명을 기록했습니다.